십이 장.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백 일차입니다. 성전보다 크신 예수님. 어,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로서 안식일보다 더 큰 권위를 갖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전의 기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보편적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로서 성전의 기능을 성취하셨기에 성전보다 더 큰 권위를 가지십니다. 그 결과 이제 하나님의 임재는 성전이라는 장소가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건물을 성전이라 부르는 경향이 널리 퍼져 있다는 점은 매우 안타깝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보편성을 띠게 되었는데 교회 건물의 그 보편성을 제한시키는 일이니 이는 심각한 용어의 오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성전보다 크신 주님, 이제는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늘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엄격한 아버지처럼, 때로는 너무나 사랑 많은 어머니처럼, 때로는 모든 것들을 같이 공감해주고 위로해주는 친한 친구처럼 그 모든 관계들, 그 행복한 관계들을 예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